사도 바울은 네 번이라고 하는 그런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빌립보에서 감옥 생활을 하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가이사랴에서 어, 감옥 생활을 하고 또 일 차, 이 차를 로마에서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총 네 번의 감옥을 들어가요. 빌립보에서 감옥에 들어갔다 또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면서 끝내는 로마 감옥에서 숨을 거둡니다. 성경적으로는 순교를 했다고 말하죠. 감옥 생활하면서 그는 거기서 생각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고 감옥 생활하면서 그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또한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있어 보기도 하고 없어 보기도 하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 비결 속에 하나님을 찬양한다. 감옥에 있으면서 그가 한 일은 이겁니다. 기도하는 일, 편지 쓰는 일, 찬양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을 그는 해나갔어요. 그가 추운 골방에서 떨면서 적은 양의 식사를 가지고 생명을 유지하면서 그는 여러 가지 그러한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작은 양식이지만 이 양식을 통해서 어떨 때는 배부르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그 방바닥에서, 그 차디찬 방바닥에서 그는 외롭기도 했지만 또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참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그 고백을 해요. 여기서 다섯 권의 성경을 씁니다. 그러니까 옥중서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나오는 이 빌립보라고 하는 이 말씀도 사도 바울이 쓴 거예요. 에베소서도 마찬가지고 골로새서도 마찬가지고 또한 디모데 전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권의 책을 씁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어떤 상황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배웠고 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이 감옥에서 만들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전도를 했어요. 모네시모에게 전도했고 간수장에게 전도했고 또한 만나는 사람들마다 전도를 해나갔습니다. 사람을 만날지 못할 때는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으로 이 시간을 귀중한 시간으로 여기고 이 감옥에 있는 것이 자기에게는 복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러한 장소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는 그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혹시 감옥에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정말 처참한 환경에 지금 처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합니까? 금식하는 사람이 이십 일 금식하는 사람들에게 십 일 금식하는 거 그냥 할 수 있어요. 십 일 금식하는 사람들은 오 일 금식하는 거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큰 산, 에베레스트 산 올라간 사람들은 일반 작은 산들은요 그냥 웃으면서 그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이 사도 바울은 그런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그 어떠한 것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이 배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그는 쉬지 않았어요. 감옥 생활 자체가 우리 생활 때 어떻습니까? 멈춰있는 시간이요, 허비하는 시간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 감옥에 있는 이 시간이 참으로 복된 시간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고 감옥에 있는 것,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 보내주신 나에게 특권이다. 직장을 잃은 사람들, 병에 지금 시달리는 사람들, 고난을 겪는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직장을 잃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져요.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내 직업 아닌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병들었던 사람들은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중한 그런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감옥에 있는 시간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옥중서신을 씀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다섯 권이나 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진 거예요. 작은 양식까지도 하루를 떼어봤습니다. 추워서 밤새 잠을 못 자고 벌벌 떨면서 그렇게 밤을 지샌 적도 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그는 감사함을 배웠고 풍족함을 배웠고 그 좁은 장소지만 넓게 쓸 수 있는, 그 적은 음식이지만 그걸 배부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그는 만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시간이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쁜 사람도 있습니다. 물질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고 물질이 넉넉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바빠서 기도 못한다, 바빠서 하나님 앞에 영혼 못 돌린다, 이것은 다 거짓된 거예요. 바빠도 차 안에서 기도할 수 있고 일 다 마친 다음에 여러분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설거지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병이 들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병을 치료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체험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바빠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다 된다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어요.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걸 찾았습니다. 천로 역정도 감옥에서 쓴 책이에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 영적으로 각성을 세우잖아요. 우리도 감옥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곤고함에 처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힘든 상황에 처할 때가 있고, 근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러한 기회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감옥에 넣어서 나를 연단시키는 거다. 연단 받는 거 여러분들 아무나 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연단 주시는 거 아무 사람에게 주는 거 아닙니다. 받을 만한 사람에게 연단을 주어서 더 큰 그룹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걸 아는 거예요. 나한테 연단이 오는 것, 이게 감옥에 갇혀있는 것, 주의 일하다가 이게 매맞는 것, 굶는 것, 추운 데서 잠자는 것, 이런 모든 것이 나에게는 특권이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나에게만 주신 그 특권이다라고 그는 그렇게 믿었어요. 그러니까 기뻐할 수 있는 거지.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감옥에서도 감사하고 병들어서도 감사하고 매를 맞아도 감사하고, 이것은 나에게 주신 특권, 주를 위해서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것 이 자체가 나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나갔던 사람이에요. 우리 감옥 생활을 하진 않지만 이러한 삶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커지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신앙이 갑자기, 갑자기 오늘 자고 나니까 내일 아침에 큰 믿음으로 자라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떨 때는 고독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남들 안아줄 때가 있고, 병들어서 찾아오지 않을 때 사람들이 찾아올 때가 있고, 옛날에 잘 나갈 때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지 막 같이 놀러 다니자 이렇게 했지만은 병들고 아프고 나이들 먹으면은 그때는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병들면 사람들이 다 떠납니다. 사도 바울도 똑같은 처지에 있는 거예요. 맨 처음엔 성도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문을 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길어지면서 그런 모든 끊깁니다. 그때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은 나와 죽을 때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가 감옥에서 체험한 거예요. 기도하면서 체험한 거예요. 찬송하면서 체험한 겁니다. 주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난을 만났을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을 많이 겪으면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금식하는 사람이 이십 일 금식하는 거 하던 사람이 십 일 금식하기 쉬운 것처럼, 십 일 금식한 사람이 오 일 금식하는 거 쉬운 것처럼, 큰 산 오르던 사람이 야산 오르는 것은 쉬운 것처럼 우린 거기서 일체의 비결을 배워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났습니까? 갇혀있는 것처럼 그 문제 안에 여러분들 갇혀 있습니까? 질병 안에 여러분들 갇혀 있습니까? 병마 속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말씀을 보면 그 말씀 속에 해답이 있고 기도 안에 기도할 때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가 하나 배운 것이 있다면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았다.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았다. 배부르기도 했다. 배고프기도 했다. 그리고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나무도 이게 온실에 있던 나무들은 햇빛을 받으면 타 죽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고난 겪지 아니하면 갑자기 환난이 왔을 때 우리 거기서 무너져요. 넘어져요. 쓰러져요. 못 일어나요. 사도 바울은 수없이 사람들에게 매를 맞고 사십에 관한 말을 다섯 번이나 매를 맞고 배가 파선해서 그 부유물을 붙들고 밤낮으로 견디기도 하고, 배고픈 건 뭐 말도 아니고 죽창으로도 맞고, 그런 과정 속에서 그런 뭘 깨달으면 하나님 의지하는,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더욱더 그를 붙들고 가게 된 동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매는 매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감옥을 네 번씩이나 들어갔으니까 한 번, 두 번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적은 양식으로 배를 채우기 때문에 그는 그냥 굶는 거는 밥 먹듯이 했어요. 감옥이라는 장소가 어떤 겁니까? 습하고 덥고 추운 곳이 아닙니까? 그 과정을 끄면서 그가 하나 배웠다고 하는 것, 내 견디는 힘을 배웠고 거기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체험을 했고 인격적인 예수님을 내가 교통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문제가 있으면 우리 문제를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저도 요새 갑자기 주여라는 단어가 많아졌어요. 주여라는 단어. 그럼 사모 옆에 있다가 왜 그래요? 그래요. 왜 그래요? 어떤 문제를 나면 나도 모르게 주여. 하루에도 내가 볼 때 한 십 번 하는 것 같아요. 이 기도지요. 저한테는 기도입니다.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생각하면서 나도 모르게 주여라는 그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는 병든 사람도 있습니다. 의사의 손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병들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저도 이해합니다. 기도 안 나오지. 찬양이 안 나오지. 그러나 주여 아버지, 그냥 긴 기도 아닐지라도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병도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멘.
우리 그렇잖아요. 기도하다가 그 병도 치료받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 믿잖아요.
아멘.
고백하잖아요. 일거양득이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하나님 믿고 내 병들었지만, 내 힘들지만 교회에 오는 것이 믿음이고 견디는 것이 믿음이고 주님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아멘.
영적인 사람은 고난 중에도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 영적으로 바라보니까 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자기를 찾았어요. 내일은 편지 쓰는 거다. 빌립보 교회에다가, 에베소 교회에다가, 디모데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 쓴 것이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인 거예요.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전도를 했어요. 간수장에게, 오네시모에게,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했어요. 시간 나면 거기서 찬송을 부르고 기도합니다. 그때 어떻게 옥문이 열리기도 했어요. 기도 외에는 다른 주가 나갈 수 없습니다. 고난 받으면 여러분들이 고난을 통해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기도하면 당장 내일 끼니가 없어도, 당장 내일 해결하지 못할 만한 큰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편안함을 주십니다.
그것이 응답인 거예요. 우리 그렇게 다 이겨왔잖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도함으로, 찬양함으로, 말씀을 봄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편안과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있는 것에 만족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없으면, 지금 힘들면 하나님 나를 고난의 도가니에 넣어서 지금 풀무불로 지금 나를 단련해서 큰 그릇으로 쓰려고 지금 나에게 고난을 주신 거다. 이게 특권이다. 나에게 주신 특권이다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서 승리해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